안녕하세요. 미래를 꿈꾸는 학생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상상하고 계신가요? 아마 지금은 막연할 수도 있고 무엇을 하고 싶은지 잘 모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아주 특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 경상남도, 푸른 바다와 높은 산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곳이지만 사실 경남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엔진이기도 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는 경남의 핵심 기술들, 바로 G10 경상남도 10대 전략산업입니다. G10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경남의 심장이자 여러분의 미래가 될 G10 산업들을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미래의 주인공이 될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이야기들이 여기에 다 담겨 있으니 함께 살펴보시죠. 경남의 G10 산업은 여러분의 미래를 더 풍요롭고 안전하게 만들 10가지 핵심 산업들을 말합니다. 원전 산업으로 안정적인 에너지를 만들고 수소 산업으로 깨끗한 미래를 준비합니다. 우주항공 산업을 통해 하늘을 넘어 우주로 뻗어나가고 모든 것의 기본이 되는 소재 부품 산업이 이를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 건강을 책임질 바이오 산업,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넘어 세상을 연결하는 ICT 및 소프트웨어 반도체 산업, 나라를 지키는 든든한 방위 산업도 있습니다. 거대한 배를 만드는 스마트 조선 산업과 미래 도시의 주인공이 될 미래차 로봇 산업까지, 그리고 이 모든 산업의 뿌리가 되는 우리 지역만의 지역 산업까지 더해져 경남과 여러분의 미래를 힘차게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경남에서는 방금 소개해드린 G10 산업들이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 집과 학교에 매일 전기를 공급하는 중요한 에너지가 바로 원자력이라는 것 알고 계셨나요? 경상남도는 이 원자력 발전 기술, 즉 원전 산업의 아주 중요한 중심지입니다. 단순히 전기를 만드는 것을 넘어 원전 기술은 우리 생활 곳곳에 사용되는 의료 장비나 심지어는 농업 분야에도 활용될 수 있는 첨단 기술입니다. 경남은 이 원전 기술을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계속 연구하고 있죠. 특히 두산 에너빌리티와 같은 기업은 원자력 발전소의 핵심 설비를 만드는 우리나라 대표 기업으로 경남 창원에 아주 큰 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남의 원전 산업은 이렇게 우리나라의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은 물론 전 세계의 에너지 문제 해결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